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 맨발걷기 효과 다섯 가지를 한 번 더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참 아름답죠? 석탈해 왕릉 앞입니다. 이 기와의 선을 볼 수 있고 지금 석양이 지려고 하는 시간입니다. 어스름해지는 시간이죠. 맨발걷기 효과 첫 번째, 균형 감각이 향상됩니다. 맨발로 걸으면 발바닥의 고유 수용성 신경 말단을 활성화시킵니다. 그리고 뇌에 신호를 보내서 균형 감각과 신체 감각을 향상시킵니다. 두 번째, 발 근육이 강화됩니다. 맨발로 걸을 때 발 근육이 몸을 지탱하기 위해서 부지런히 부지런히 정말 움직이시거든, 움직이거든요. 발과 발목의 힘과 안정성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로보트가, 이족보행 로보트가 엉성하게 걷는 거 보셨죠? 천문학적인 비용을 들여도 쉽지 않은데, 이 사람의 발은 태어나면서 조금 걸음마한 후에 이 몸을 지탱하면서 뛰고 걷고 움직이는 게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 세 번째, 조인트 충격이 감소됩니다. 신발을 신고 걸을 때 발은 발 뒤꿈치에서 발끝까지 움직이는 동작으로 땅에 닿습니다. 발 뒤꿈치부터 땅에 닿죠. 이것은 관절에 충격을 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쿵쿵쿵 거리죠. 또 건강한 사람들은 또 별 문제 없겠지만요. 특히 임신부나 태아가 있는 경우에는 또 태아의 두뇌에 충격을 줄 수 있어서 조금 자제해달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맨발로 걷는 것은 자연스러운 발의 가운데나 발의 앞쪽으로 이렇게 체중을 실어서 또 관절에 자연스럽게 관절에 부담이 안 가도록 우리 걸어보면, 맨발로 걸어보면 그렇게 자세가 나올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조심해서 걷기 때문에 쿵쿵쿵 거리면서 발 뒤꿈치로 걷는 것보다 또 관절에 훨씬 무리가 덜 갑니다. 또 맨발 걷기를 하고 뛰어보면 뒤꿈치로 절대로 안 뜁니다. 앞꿈치 쪽으로 해서 충격을 완화하는 자세를 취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염증 감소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효과를 굉장히 크게 여기는데요. 각종 성인병의 원인이 되는 염증 이런 것들을 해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잔디나 모래와 같은 자연 표면을 맨발로 걷는 것은 지구 표면이 몸과 닿으면서 접지 효과, 얼싱 효과가 있습니다. 활성산소를 중화시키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몸의 항염증, 항산화 효과를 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균형 감각이 향상이 되고 발 근육이 강화됩니다. 그리고 관절이나 조인트의 충격이 감소되고 또 자세가 좋아집니다. 발가락부터 시작해서 목, 경추까지 쭉 배열이 돼 있지 않습니까? 다 연결이 돼 있는데 발가락이 활성화되면, 근육이 활성화되면 또 연결된 모든 관절들이 영향을 받아서 제대로 걸으면 굉장히 관절이 좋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염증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 이것은 에어싱 효과, 땅 속의 음전하가 보통 활성산소가 양전하거든요. 이렇게 만나서 땅과 접촉하는 동안에 양전하와 음전하가 만나서 중화가 됩니다. 그래서 활성산소가 제거되거든요. 지금 요즘 활성산소 제거하는 약이 굉장히 많은데 그 효과는 사실은 미미하지만 이렇게 접지를 하면 굉장히 많은 음이온이, 자유전자가 몸 안으로 흘러 들어와서 우리 몸이 리셋됩니다. 정화가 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경주에 오시면 경주시 동천동의 석탈해 왕릉 이렇게 주변 앞에 산책로, 이게 마사토 땅입니다. 주로 마사토 땅이 대부분인데요. 마사토 땅은 두뇌 발달에 참 좋습니다. 학교에 가면 운동장에 주로 마사토죠. 배수도 좋고 이 두뇌 자극을 주는 자잘한 알갱이들이 있어서 저도 가끔씩 여기서 걷습니다. 예, 지금까지 습관티비였습니다. 다시 한번 경치 구경하시고 또 하늘도 한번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경주에 오시면 동천동에 또 석탈해 왕릉 이 산책로를 걸으시면서 또 저 위쪽으로는 용강동으로 넘어가는, 포항 쪽으로 가는 용강동으로 넘어가는 산책로가 산 정상을 쭉 타고 가면 한 두 시간 코스 정도로 뻗어 있습니다. 왕복 하루에 한 네 시간이나 세 시간 시간이 나시면 그냥 푹 경주 와서 주무시기보다는 이 맨발 코스를 한번 걸으시면서 또 산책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습관티비였습니다.